철수가 오면 그랬어. 철수가 그 일을 할 것이다 그랬어요. 또는 철수가 대신에 말이야. 철수가 오면 그가 그랬어. 그가 그 일을 할 것이다. 뭐 표현상 큰 문제가 없잖아요. 큰 문제가 없지. 괜찮아. 그런데, 그런데 꽃이 그랬어. 예쁘게 그랬어요. 꽃이 피었다 그랬어. 그러니까 꽃이 예쁘게 꽃이 피었다 거나 꽃이 예쁘게 그것이 피었다 그랬어. 음, 위의 문장보다는 어때? 위의 문장보다는 부자연스럽죠. 그렇게 쓰이지 않잖아, 이제. 그 차이. 그러니까 내가 지난번에 여러분들, 내가 이런 거, 아, 지난번에 이런 거, 메타 언어, 메타인지를 얘기한 적이 있었잖아. 그러니까 이 차이를 여러분, 이 차이, 이 차이를 우리가 또 여러분들이 어떻게 설명할 거냐, 이제. 그러니까 이게 이제 혹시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과 내지는 종속절과 이렇게 부사절의 차이일 수 있는데 말이지. 또는 부사절을 안고 있는 문장의 차이일 수 있는데 그 차이가 만약에 이렇다면은, 이렇다면은 이 차이를 어떻게 우리는 설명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잖아요, 지금. 이건 설명했죠, 지금. 여기서. 이 두 가지 이 기준을 가지고 설명했잖아, 지금 이제. 어떻게 다른지 말이야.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설명할 거냐라는 거야. 그러니까 선행절에, 선행절에 주어죠, 지금 이거. 선행절의 주어가 다시 후행절에서 반복이 되질 수 있느냐. 선행절의 주어가 후행절에서 다시 반복되질 수 있느냐. 또는 무엇으로? 이게 그래, 대명사로. 무슨 대명사? 인칭 대명사 내지는 지시 대명사로 말이죠. 에 따라서. 그러니까 선행절의 주어가 후행절에서 주어나 그 주어를 대신하는 대명사로 사용이 가능한 경우는 뭐다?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 가지는 통사론적인 특징일 수 있다. 근데 이것도 정도의 문제고, 예를 들어서 이제 정도의 문제야, 정도의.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으니까 일단, 일단 이 예문만 보면 그럴 수 있다라는 거잖아, 지금. 근데 적어도 이런 경우는 말이야, 지금 선행절의 주어가 후행절에서 다시 제기될 수 없잖아요. 그 주어가 무엇으로도 대명사로도 제기될 수 없다. 이 차이가, 이 차이가 종속절과 부사절의 차이일 수 있다라는 거죠. 일단. 그래서 이게 우리가 보통 종속절과 부사절을 구분하지 않지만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적지 않게 구분이 되는 경우도 있더라 그러면 돼요, 일단.